이제 많은 분들 어깨가 넓어 보이려고 어깨 운동을 조금 많이 하시는데, 제 개인적으로 예전에는 어좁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어디 가서 어깨가 좁다는 말은 좀 안 듣는 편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제일 도움이 됐었던 게, 네, 보충제 운동하러 갈 때 보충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운동할 때 이에이에이 한 스쿱 먹고요. 마이프로틴에서 나온 snow cone 맛을 좋아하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 그리고 이거 운동 전에 citrulline은 이제 삼십 분 전에 섭취를 하고요. 그 요거 전해질 보충제 같은 경우는 또 마이프로틴에서 나온 건데, 저는 이제 요거를 유산소 운동할 때 요것도 따로 챙겨갈 거, 유산소 운동 해야 되니까. 자, 그래서 이건 따로따로. 그리고 요렇게 요 마이프로틴에서 나온 쉐이커인데, 요거는 이제 운동 끝나고 먹을 거. 운동 끝나고 오늘 조금 약간 운전을 해서 헬스장에 갈 예정이기 때문에 오면서 마이프로틴 whey isolate 그리고 크레아틴 운동 끝나고 섭취하고 바나나 먹으면서 어, 간단하게 간식을 섭취해 줄 예정입니다. 그 집에 와서 식사를 하겠죠. 네, 요렇게 해서 요 챙겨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차에서 뵐게요. 네, 그러면 헬스장 가면서 간단하게 라이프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무릎 부상 같은 경우는 어, 상태가 좀 호전이 되긴 했지만 아직까지도 스쿼트를 하거나 이제 기타 하체 운동을 할 때 깊이 앉는 동작을 하면 무릎 통증이 있어서 아직까지는 뭐 고중량 훈련을 왼쪽은 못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른쪽 위주로 스트렝스 훈련을 하고, 왼쪽 같은 경우는 좀 재활 느낌으로 하면서 통증이 없는 가동 범위만 사용을 해서 가볍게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계속 밀기 운동 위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어, 손목이 살짝 이제 좀 약간 과사용의 피로도가 좀 누적이 된 느낌이라 이번 주는 deloading을 진행하면서 중량은 좀 낮추고 어, 운동 강도도 좀 낮춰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당기기 운동 역시 손목에 최대한 부담이 안 가도록 운동을 진행해 줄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헬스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에이에 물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살짝 얼음을 미리 담아가지고 좀 더 시원하게 먹는 편이거든요. 가보도록 합시다. 딱 그 벨트 착용하는 것부터. 자, 벨트 착용하고 먼저 간단하게 광배 어깨 위주로 웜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밴드상에서 웜업 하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종목은 이제 cable cross pulldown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무겁지 않게 가벼운 중량으로 먼저 선활성화 느낌으로 광배를 선활성화 시켜줄 거고요. 중량 살짝 높여봅시다.
오케이. 아, 좋다. 자, 마지막 선 활성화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single arm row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Deloading 주간이기 때문에 너무 무리하지 않고 working set 세 개 가져가도록 할게요.
Crazy workout today?
No, just back workout.
Oh, back.
Yeah.
Crazy back workout.
No, no, no. Deloading. 자, 왼쪽 먼저. 어, 어, 손목 왔어. 아, 손목 아픈데? 이번에 그 구월 팔일부터 구월 구일까지 마프데라 있기 때문에 어, 최대 할인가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arm pulldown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Straight bar 사용하면 좀 더 중량감 있게 다룰 수 있기 때문에 가봅시다. 어? 비었다. 이제 많은 분들 어깨가 넓어 보이려고 어깨 운동을 조금 많이 하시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예전에는 어좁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어디 가서 어깨가 좁다는 말은 좀 안 듣는 편이거든요. 근데 거기서 제일 도움이 됐었던 게 좀 등 상부가 아닌가. 광배보다는 오히려 등 상부가 조금 더 어깨 넓어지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실제적으로 어깨가 넓어 보이려면 이 등 상부를 통해서 이제 견갑이 벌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승모근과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삼각근, 요 순서가 될 것 같네요. 하, 느낌이 굉장히 좋죠. 요거 arm pulldown 같은 경우는 이제 single arm으로 이제 초반에 진행하든가 후반부에는 개인적으로 양손 사용하는 거 진행하는 것을 추천, 선호하고요. 끝나고 나서 간단하게 등 상부까지. 어깨 넓어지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등 상부라고 말씀드렸죠. 제 경험에 의한 겁니다. 이거는 어깨가 아무리 근육이 커도 어깨가 좁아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상부가 좀 작다. 자, 오늘은 광배 위주라서 광배 위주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다음번에 한번 제가 진행하는 그 등 상부 포커스 데이가 있거든요. 그 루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마지막 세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등 상부 운동을 진행할 때는 강하게 날개뼈 모아줬다가 날개뼈 풀어줬다가 하면서 날개뼈 가동 범위를 최대한 사용해서 바깥쪽으로 날개뼈 강하게 열릴 수 있도록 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운동 마지막은 후면 삼각근 운동으로 마무리해 주도록 할게요. 어깨 운동 때 따로 하기도 하지만은 저는 이제 후면 삼각근도 등 운동의 한 부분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등 운동할 때 항상 같이 후면 삼각근까지 진행해 주는 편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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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이렇게 진행하다가 후면 삼각근이 힘들다. 그럼 날개뼈까지 강하게 모아주면서 등 상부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아. 오케이. 네, 이렇게 운동 마무리하고 오늘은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deloading이었기 때문에 운동 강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았죠. 네, 옷을 갈아입고 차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제가 처음에 운동을 시작한 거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처음 시작했고, 그냥 그때는 막 여-, 꾸준히 한다기보단 그냥 가끔씩 헬스장 가는 느낌? 근데 이제 조금 제대로 시작한 건 이제 고등학교 때 조금 제대로 시작을 하기는 했거든요. 멸치 어좁이라는 말을 듣고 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니죠. 많이 발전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근육이 아까 운동하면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등상부가 아니었나. 등상부 운동을 할 때 특히 깔짝깔짝 수축하는 게 아니라 견갑을 길게 길게 펴주면서 견갑의 움직임을 계속 바깥쪽으로 넓, 넓혀준다는 이런 방식으로 조금 등상부 운동을 하시면 어깨를 넓히는데, 사실 이제 어깨가 넓다고 하지만 어깨 끝은 살짝 그 포인트를 담당해 주는 거고, 이 너비감은 결국에는 가슴이랑 등 근육이 발달을 하면서 밀어줘야지 확실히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음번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뜨끈하세요.